일본은 이미 이십 년 전부터 국가 차원에서 재생의료를 밀어주며 줄기세포 정맥주사를 아주 활발하게 시행해 왔습니다. 일, 이 년도 아니고 무려 십오 년 동안 환자들을 추적 관찰했는데 심각한 부작용이나 건강상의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깐깐하기로 소문난 일본 의사들이 그것도 이십 년 동안이나 이 치료를 고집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김영감의 줄기세포 이야기 김영철 원장입니다. 진료실에 있다 보면 종종 이런 환자분들을 만납니다. 원장님, 제 친구가 일본 가서 줄기세포 주사를 맞고 왔는데 피부도 좋아지고 덜 피곤하대요. 우리나라는 안 하는데 일본은 왜 그렇게 많이 하죠? 맞습니다. 일본은 이미 이십 년 전부터 국가 차원에서 재생의료를 밀어주며 줄기세포 정맥주사를 아주 활발하게 시행해 왔습니다. 깐깐하기로 소문난 일본 의사들이 그것도 이십 년 동안이나 이 치료를 고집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단순히 좋다더라 하는 카더라 통신이 아닙니다. 그 배경에는 수만 건의 임상 데이터와 논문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직접 검토한 이 논문들을 통해 일본이 줄기세포 정맥주사를 포기하지 않는 세 가지 의학적 이유를 명쾌하게 밝혀드리겠습니다. 일본이 이 치료를 지속하는 첫 번째, 그리고 가장 강력한 이유는 바로 입증된 안정성입니다. 어떤 치료든 부작용이 많았다면 일, 이 년 하다가 사라졌겠죠. 하지만 이 논문을 보십시오. 십오 년간의 임상 분석 논문입니다. 일, 이 년도 아니고 무려 십오 년 동안 환자들을 추적 관찰했는데 심각한 부작용이나 건강상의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분이 걱정하시는 혹시 줄기세포 맞으면 암 생기는 거 아니야? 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답도 지방줄기세포와 암 형성 논문에 나와 있습니다. 연구 결과 지방줄기세포는 암을 유발하지 않으며 오히려 안전한 치료제임이 확인되었습니다. 일본은 이 방대한 안정성 데이터를 가지고 있기에 자신있게 정맥주사 치료를 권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줄기세포 정맥주사만이 가진 독특한 메커니즘, 바로 전신 면역 리셋입니다. 국소 부위에만 주사하는 것과 달리 정맥으로 들어간 줄기세포는 혈관을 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돕니다. 이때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재정비하는데요. 면역 조절 기작 논문을 보면 줄기세포는 우리 몸속의 과도한 면역 반응을 진정시키는 물질을 분비합니다. 마치 싸움이 난 곳에 경찰관이 출동해서 질서를 잡는 것과 같죠. 또한 엑소좀과 혈관 신생 논문에 따르면 줄기세포가 품어내는 엑소좀이 혈관을 타고 돌며 손상된 혈관을 재생시키고 염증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류마티스나 아토피 같은 자가면역 질환뿐만 아니라 당뇨성 신경통이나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에게도 통증 관리와 전신건강 회복을 위해 이 주사를 처방하는 것입니다. 아픈 부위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몸 전체의 밸런스를 맞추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일본이 초고령 사회라는 점과 연결됩니다. 바로 항노화입니다. 일본인들이 줄기세포를 맞는 가장 큰 이유는 병을 고치기 위해서가 아니라 더 젊게, 더 활기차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아주 흥미로운 논문이 있습니다. 노화와 관련된 저등급 염증에 관한 연구인데요. 사람은 나이가 들면 특별히 아픈 곳이 없어도 몸속에 미세한 염증이 쌓입니다. 이걸 염증 노화라고 하죠. 이 염증이 우리를 늙고 병들게 만듭니다. 이 논문은 지방줄기세포가 바로 이 노화의 주범인 만성염증을 효과적으로 제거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염증이 사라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피부 회춘 논문처럼 피부톤이 맑아지고 활력이 생기며, 스태미나 증진 논문처럼 피로감이 사라지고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즉 일본에서 줄기세포 정맥주사는 단순한 치료제가 아니라 가장 강력한 회춘주사로 이십 년째 사랑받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본이 이십 년째 줄기세포 정맥주사를 고집하는 이유. 첫째, 십오 년 이상의 데이터로 입증된 안정성. 둘째, 혈관을 타고 전신을 치유하는 면역 조절 능력. 셋째, 만성염증을 잡아 노화를 막는 탁월한 항노화 효과 때문입니다. 다만 일본과 한국의 차이는 일본은 조건부 허용, 현장 데이터 축적, 논문화 구조라 실제 임상 경험이 매우 방대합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근거 우선, 허용 후 관리 구조라 도입 속도가 느렸을 뿐 줄기세포 자체의 과학적 근거는 동일합니다. 우리 몸속에 있는 지방줄기세포는 생각보다 훨씬 똑똑하고 강력합니다. 앞으로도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이 건강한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도움이 되는 의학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다스의원 김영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